바울이 자기의 규례대로 그랬는데 이 규례란 뜻은 무슨 뜻인고 하니까 그냥 캠프인 것이 아니고 이렇게 되도록 기준을 둔 겁니다. 그게 바울의 규례였습니다. 바울이 무슨 뭐 이래야 되겠다 저래야 되겠다 이런 전략보다는 이 복음이 너무 소중하니까 이거 되도록 기준을 둔 겁니다. 말하자면 여기에 되어지면 들어가고 이게 되어졌으면 나오고 이거 될 가능성이 있으면 들어가고 하는 중에 기간도 이게 되어질 것 싶으면 세워놓고 나오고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한 캠프도 전도는 하나도 상을 잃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10장 42절에 분명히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지 않겠다. 냉수는 뭐 크게 비싼 게 아니라 뜻이죠. 너무 작은 것도 어떤 얘기 나면은 계속 역사를 납니다. 그래서 전도는 무조건 하면 뭐 이익이죠. 다니엘 12장 3절에 많은 사람을 좋은 길로, 좋은 길이라면 하나님께로 오게 한 사람은 그 이름이 하늘의 별과 같이, 별이면 이게 참 이게 스타입니다. 그냥 이렇게 많은 사람이 볼 수 있도록. 그리고 마태복음 25장 14절 21절에 보니까 참 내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러죠. 이런 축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캠프는 준비할수록 유익입니다. 아무렇게나 해도 되지만 준비할수록 유익입니다. 왠고 하니까 늘 머릿속에 둬야 됩니다. 여러분이 가는 지역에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준비하셨어요. 여기 지금 우리 가는 겁니다. 이게 분명히 캠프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이랬거든요. 이미란 말은 하나님이 많은 준비를 하셨다가 그날 이렇게 되집니다. 여기에 참여되는 것이 캠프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9장 15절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많은 이방인과 인근 앞에서 택한 그릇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완벽하게 준비를 하셨죠.
로마서 16장 25절 27절은 분명히 기록되기를 감추었다. 창세전에 감추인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이제 드러나는 겁니다. 분명하지요. 그렇다면 준비할수록 이익입니다. 자, 지금부터 어떤 걸 준비해야 될 것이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거 다 좋지만 아까 제목에 쓴 대로 master camp, 마스터랑 우리가 없는데 뭘 두고 하는 말이냐 이 말이요. 절대 흔들리지 않는 오직 복음 제자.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영원히 지속할 복음 제자를 만드는 게 마스터 캠프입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안 나올지라도 그래도 지속할 수 있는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이게 없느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금 이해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 시간도 없고 여러분의 관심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그렇지 않고요. 여러분이 지속할 분들이다 아니다. 거기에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훌륭한 분들이지만은 우리가 좀 신경을 못 쓸 수도 있습니다. 왜냐? 지속할 분이 아니니까. 복음 운동을 지속할 사람. 우리가 지금까지 해온 일들이 이겁니다. 복음 운동을 지속할 사람. 아무리 훌륭해도 안 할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도 우리 장로님들이 이런 이야기해서 목사님이 한번 만나서 격려해 주시면 저 사람들은 참 잘 할 거라고. 그래서 내가 뭐 웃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알거든요. 지속할 사람들이 아니에요. 지속할 거 아닌데 뭐 괜히 뭐 자꾸 뭐 시간 낭비할 필요 없죠. 그래서 복음 운동을 지속할 사람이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비밀. 그럼 몇 개 케이스로 봅시다. 총독입니다. 이 사람이 영향이 있고 없고 간에 영향이 있는 이는 분명합니다. 근데 바울이 이 사람이 복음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비밀을 다 하고, 심지어 여러분 사도행전 14장 20절을 보세요. 이거는 반대말입니다. 바울이 왜 돌에 맞아 살아났다 그 다음 또 들어갔냐. 그 말은 지속할 만한 사람이 보인 듯 했는데 못 찾고 얻어맞은 거예요. 그리고 그거 세우러 들어간 거예요. 참 이 바울이 대단하지요. 사도행전 16장 15절 40절 안에 다 들어있는데 그 안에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감옥소에서 일어난 일, 그 다음에 뭐 귀신들이 다 돌아온 일, 간수들이 뭐 다, 그거 다 중요하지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루디아 그리고 그 집. 여기에 바울이 포인트를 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복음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입장이란 말이에요. 사도행전 18장에도 보면은 뭐 굉장한 사업가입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요. 그 사람이 위해서 다 중요합니다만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아굴라도 중요하지만은 그 사업도 중요하지만은 바울이 포인트를 맞춘 거는 브리스가입니다. 이 사람이 복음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이라. 여기에 맞춰서 다 했다니까. 사도행전 19장 8절에도 보면 20절 사이에 보면은 기적도 일어나고 뭐 전도 열매도 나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바울이 따로 제자를 세웠대요. 이게 열쇠입니다. 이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된 거예요. 그래 이거 찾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9장 21절에도 로마에도 가야 할 것이다. 바울은 이미 마스터 플랜을 딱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사역을 하시되 알짜게 하시려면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한 명을 세워도 지속할 수 있는 사람, 응답할 사람 세워버리면 그 다음에 살지요. 만군대 세워도 지속 안 할 사람 세우면 혼란만 옵니다. 단 10명을 세워도 지속할 사람 세우면 굉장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아까 잠깐 우리 전도합숙 훈련받은 분들에게 계속 훈련하는 계속하고 있는 중에 오늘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이게 나와줘야 돼요. 여러분은 모델을 많이 만드는 작가들입니다. 어떤 모델 말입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떤 모델입니까? 참 이 지역 전체를 내다보고 제자 찾는 일, 이 일에 모든 답을 다 하고 모든 걸 다 맞추는 사람. 사업하는 것처럼 보이고 다 하는데 이 부분에 좀 편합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한 번 딱 보면요, 아, 편합니다. 저 사람이 교회 봉사도 하고 이것도 하고 다 합니다. 그러나 전체를 이걸 맞춰놓습니다. 그래서 이걸 지역 전체에서 제자를 찾는 이것 때문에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놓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전체를 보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되고요. 이걸 보고 시작을 하는 거죠. 자, 이거 할 줄 아는 모델. 부교역자 가운데 여러 사람 하나만 나오면 이런 교회 살아버립니다. 쓸데없이 아무리 때그리 됐다 놔도 솔직한 말로 아무 그냥 미래를 보고 키우는 거지 안 돼요. 이런 딱 한 명만 있으면 전체를 보면서 시작할 줄 아는 답을 다 해요. 이런 모델을 봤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 많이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모델이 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제자는 분명히 많이 있으니까 나오게 되겠지, 여기 저기. 그러면서 아까 얘기했습니다. 색깔입니다. 이제 여기서 좌우되는 거예요. 아, 이 사람 완전 복음이구나. 오직 복음. 다른 거 하면 안 돼요. 복음. 겸손하고 담대하고 사실적이구나. 이렇게 느끼지 않다니까요. 아, 겸손하고 담대하고. 이 사람은 교회 부흥이 문제 아니고 굉장히 영혼에 관심이 많고 정말로 전도하구나. 이렇게 돼요. 아유, 전에는 생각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이 사람 꼭 만나면 지난주에 받았던 말씀 은혜 얘기했는데 일부러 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들어보면 은혜 돼요. 아, 이 사람이 말씀을 사모하고 읽구나. 그리고 이 사람이 기도하고 있구나. 이렇게 느끼셔야 됩니다. 이 색깔이 되는데 이래야만 세 번째 게 돼요. 그 세 번째 게 뭡니까? 이때부터 포럼이 되는 거예요. 포럼이. 이거는 모든 사람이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 목사님은 복음도 복음이지만 다른 뭐가 있구나. 이렇게 느끼지면 곤란합니다. 이 사람은 뭔가 말이죠. 좀 막 사람이 이렇게 자꾸 막 자기 나타내려고 하고 막 이렇게 하면 벌써 이게 마음은 닫아버리거든요. 이런 부분이 아주 중요해요. 이게 되지면 이걸 가지고 포럼한다니까요. 이걸 가지고. 이런 모델된 제자만 교회 안에 몇 명만 나오면 됩니다. 보니까 이 사람이 일도 잘하는데 참 어쩌면 그렇게 제자를 찾아내는지 이게 모델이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많습니다. 어떻게 이 사람이 직장 다니고 뭐 다 하는 것 같은데 제자를 살고 사람 찾아낸단 말이에요. 찾아내갖고 뭐합니까? 이걸 제대로 먹여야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색깔이거든요. 여기에서 포럼이 가능해요. 그리고 마지막 거는 뭐냐? 아무 동기가 없어요. 오직 동기가 복음이고 교회고. 이런 모델들이 몇 명만 탁탁 나오면 됩니다. 이거 만들어내는 여러분들인데 이거 만들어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지금 우리 메시지들 많이 안 나옵니까? 이걸 붙잡고 여러분이 모델 돼버리면 가장 간단해요. 가장 간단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시간이 없습니다만 옛날에 제가 우리 교인들 만나면 일부러 이걸 포럼했어요. 포럼하자 이런 게 아니고 메시지를 가지고 포럼하고 어떨 때는 이 얘기를 가지고 포럼하고 이거 했는데 막 교인들은 그냥 좋다고 막 자꾸 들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만큼 사람들은 어리석어요. 그냥 내가 느낀 거 포럼이에요. 언제든지 이거 포럼했습니다.
복음의 비밀이 얼마나 큰 것인가. 말씀을 가지고 얘기하고 대화를 가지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실제 전도 역사가 난 거, 그 다음에 말씀이 성취된 거, 그 다음에 기도 응답받아 이런 것들 주로. 단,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뭔가 자기를 자꾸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좀 잘 되고 이렇게 할 때 막 사람 막 자기 자랑하고 안 합니까? 그게 할 수 있는 거지만 큰 거는 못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다 알거든요. 그럼 뭘 아느냐? 느낌이 다 있습니다. 아, 이분은 참 복음 가진 분이구나. 이렇게 되지. 포럼도 되지고 계속 되집니다. 이런 모델을 얼마만큼 만드느냐. 이거거든요. 그러면 되게 돼 있습니다. 이런 제자를 10명만 만들어도 교회는 삽니다. 우리 생에 이런 제자를 대명만 만들어도 삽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부교역자들은 뭐 말할 필요도 없죠. 이런 부교역자들 나오면 그 파트는 분명히 삽니다. 만약에 뭐 장로님 가운데 이런 모델이 나왔다. 그거는 뭐 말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뭐 아직까지 제가 볼 때는 장로님 가운데 단 한 명도 안 나왔어요. 제가 이래가지고 집사들 가운데 몇 명 봤는데 네, 나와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런 모델을 제가 한 3명 만났는데요. 3명이 다 교회에서 나온 게 아니고 선교단체였어요. 그래서 나는 선교단체 같이 왜 안 갔냐? 저는 뭐 가지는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메시지 문제라든지 복음의 깊이 문제라든지 이런 데가 제 은혜 받기로는 아니요. 그래서 아주 그럴 수밖에 없겠지만 그 단체 유지와 여러 가지 율법적인 것만 많아요. 그래서 나는 교회를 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했는데 이런 모델이 안 나왔다니까요. 그나마 제가 내비게이트 CCC를 조금 괜찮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그래도 제가 본 이 모델은 거기서 나왔어요. 있더라고요. CCC 멤버 가운데 요런 냄새를 풍긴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나는 막 막판에 막 김중곤 박사님 실수를 합니다만 어쨌든 난 대단한 분이다. 누가 아무래도 나 내비게이트 귀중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나는 갈 필요 없다고 생각했지만 귀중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이런 냄새를 풍긴 사람들을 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서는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교회에서는 반대 냄새를 풍긴다니까. 그 반대 냄새를 얼마든지 이 지역 살릴 수 있는데 막 몇 명이 딱 그냥 이 터줏대감들이 그냥 구역장 건찰 해먹고 말이야. 이래갖고 막 교회에 막 이렇게 오히려요. 뭐 막 자기 나타내려고 하고 막 교회는 그렇잖아요. 이런 색깔만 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해야 된다. 교회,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여러분 교회에서 이런 축복이 일어나야 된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그래서 모델을 키워라. 여러분은 모델 키우는 연출자요, 모델 키우는 제작자요, 모델 키우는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기도하시면 됩니다. 이러면 이거는 뭐 무궁무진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저하고 같이 교회에서 전도생활 하다가 저를 볼 때 이게 느끼지면 힘을 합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 반대 거 느끼지면 안 합칩니다. 아무리 잘해줘도 안 합칩니다. 그래서 이게 평신도 가운데요. 뭐 좀 역사하다가 뭐 헛소리하고 돌아다니고 이래보세요. 이 색깔이 그냥 막. 어떤 사람도 막 이상하게 해서 막 또 뭐 교회에서 자기가 뭐 이런 풍기면 절대 안 됩니다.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더라도 평신도 이거 뭐 없으니까 막 필요도 없는 말입니다만은 하면 안 돼요. 만약에 목사님이 평신도 보고 당신 내 오른팔이다. 정말로 당신은 내 수족이다. 그렇게 얘기하면 절대 교인은 그게 감사할 일이지 그걸 말하면 안 되지요. 말했다는 자체가 그는 벌써 그는 이미 그날로부터 오른팔이 아니에요. 다른 교인들 들을 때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그렇게 느낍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어떤 그런 얘기는 가족들에게도 똑똑한 사람은 안 합니다. 목사님, 야, 니 내 오른팔이다. 그 말 가서 남편 보고 목사님 내보고 자기 오른팔이다. 그럴 때 그 남편 들을 때 기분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 남편이 불신자일 경우는 이해 못합니다. 당신 교인이지 뭐 오른팔이냐. 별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얼마나 중요해요. 그런데 막 그래도 안 했는데도 막 꼭 그냥 목사가 자기만 인정해 준 것처럼 얘기하고 합니다. 돌아다니면서. 그는 이미 제자가 아니에요. 그는 이미 일 안 된단 말이에요. 뭐 그건 나쁜 일은 아니지. 목사나 장로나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해줘 좋아하는데 그거 내가 뭐 기분 좋다. 나쁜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 정도 된다면 이미 그거는 제자가 될 수, 모델이 될 수. 그리고 이런 제자를 제 생각에는 한 명만 만들어도 성공합니다. 우리가 수많은 교인들을 많이 모아놔도요, 그 전부 뭐 어디 말씀 은혜 받으려고 하고 뭐 이익 보려고 하고 뭐 이렇게 몰리는 것이지 그게 어디 제자냐 말이에요. 우리가 한 명이 있더라도 정말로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이런 제자 딱 만들어 놓으면 이게 계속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전도훈련 딱 시작할 때 서울 와서 제일 첫 마디 뭔지 압니까? 새끼 못 낳는 양 1000마리 키우는 것보다 새끼 낳는 양 한 마리 키우는 게 이긴다. 그랬어. 새끼 못 낳는 양 그 마이가 있으면 뭐합니까? 결국 다 팔아먹고 장례식 할 건데. 그러나 새끼 낳는 양 계속 낳는다고 이게. 그래 이기는 거예요 이게. 우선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다락방 멤버들도 그렇게 하세요. 늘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중요한 부분을 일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진짜입니다. 내가 늘 폐를 끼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내 때문에. 이렇게 되지 않아요. 그래야 그런 사람이 보고 아 이렇게 나옵니다. 과연 유목사 주위에는 훌륭한 분들이 많구나.
이렇게 되집니다. 아, 그것은 무조건 내가 뭐 벌써 이래 버리면 내가란 단어가 나와버리면요, 그 사람들이 아이고 유목사님 안 됐다면서 혼자 뭐 오직 예수의 사치 다 보니까 이렇게 되지. 그 말 한마디에 주고 이 다 색깔이 다 나와버린다니까 이게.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중요합니까? 그래서 교회에서 이런 제자를 몇 명만 키워내버리면 교회는 분명히 산다. 저는 확신합니다. 이 모델은요, 계속 열매를 맺습니다. 이 모델은 계속 파급을 줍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람. 따라하는 데는 뭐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뭔가 좀 좋은 거 나왔죠. 우리 한국 사람 막 따라하기 때문에요. 교회 안에 이런 모델 몇 명만 나오면 교회가 확 분위기 바뀌어요. 이게 한국 사람입니다. 우리 한국 보세요. 막 군데군데 옛날에 보니까 당구장 좀 되면 다 셈. 요즘 보니까 군데군데 노래방 좀 되면 다 해버려 한국 사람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좋은 특성이요 그게. 그래서 교회 안에 제자 몇 명만 딱 있으면 분위기 싹 바뀌어요. 올바른 열매 맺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 모델의 축복을 먼저 확인하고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의 종들에게 참 제자 키우는 모델을 키우는, 하나님 앞에 선 모델을 키우는 진정한 주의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